너무 좋았고 이 춘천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았습니다.
선생님은 저기 그 내평리?
예.
수몰지역.
스물맨인데 그걸 내평리 전투가 나오니까 막 아팠습니다.
네.
가슴.
어떻게?
아, 그렇게 열심히 지켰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아버지한테 들었는데 아버지도 거기 청년으로 가서
<laughs> 또
지켰다 그래서 그 내평 그 뭐야 파출소라 그러나 지서가 더 생생했어요. 거기가 이렇게 저 어려서 보면 이렇게 돌아오는 데라 아마 거기 다리도 있고 그 전투기가 그 이렇게 돌아오면서 막 총을 쏘면 전투기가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눈물이 많이 나왔어요. <laughs> 네, 괜찮아.
<laughs> 울려드려서 어떻게? 예. 어디 사시는 누구실까요?
세계대용에 사는 박희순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